아, 우리가 지금 서명대를 철수하려는데 우리 또 우리 애국 시민들께서 오셔서 또 서명에 마지막까지 동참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자, 자, 시청자 여러분, 내일 어, 유승민 사무실에서 어, 진행되는 탄핵 부역자 어, 규탄대회 그리고 천만인 서명운동, 어, 우리 정정당 주최하시는 정정당당 코리아 회장님 어, 이영남 회장님으로부터 내일 행, 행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안녕하십니까. 우리 번개시장 시청자 아, 애국자님들. 아, 내일은 아, 대구 용계동에 있는 아, 이 탄핵의 주역, 정말 비겁하고 더러운 인간 말종, 인간 배신자, 정말 우리 대구를 더럽힌, 우리 경상도 사람, 경상도 사나이들의 이름을 더럽힌 우리 유승민이 사무실 앞에서 십사일, 십오일 저희가 규탄, 탄핵 규탄 대회 및 천만 명 서명운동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정말 그동안 대구 시민들, 그리고 저희들이 서울에 태극기 집회 갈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대구에서 왔다 그러면은 유승민이 입을 안 떼는 분이 없었습니다. 정말 유승민 때문에 너무나 창피하고 대구 사람으로서, 경상도 사나이로서 정말 창피하고 민망했습니다. 내일 그 원수 같은 놈 유승민이 잡으러 대구 용계동에 있는 유승민 사무실로 갑니다. 많은 대구 시민들, 그리고 인근에 사시는 대구 지역 근처에 사시는 분들 참석해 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정말 규탄하고 타도하는데 여러분들께서 힘을 모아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저희들이 이런 거 저런 거 여러 가지 준비를 많이 하지만 미비한 점이 많을 겁니다. 지금 그 우리 또 행사를 또 방해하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은 이 행사를 내일 유승민이 규탄 서명운동 행사를 저희들은 할 것입니다. 많은 분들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루 종일 끝까지 이렇게 촬영을 협조해 주시고 저희들을 이렇게 알려주신 우리 번개시장 박민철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번개시장 우리 애국자 동지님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시청자 여러분, 어, 내일 우리 전국에 계신 애국동지 여러분, 우리 정정당당 코리아 이영남 회장님 말씀처럼 내일 탄핵의 부역자 어, 유승민 규탄 집회에 많은 우리 애국동지님들이 참석해 주실 것을 어, 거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잠시 후 오늘 번개시장 앞에서 어, 진행된 어, 천만인 서명대회 마감을 하는 구호제창을 하고 오늘 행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그 구호 한번 하고 마칩니다. 자, 집합. 이걸 좀 돌려야 되겠다.
어머니도 저, 저 우리와 같이 서세요. 같이 서세요. 오늘 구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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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같이 서세요.
에이, 아니.
이리 오세요. 번개시장 저거 나오도록 해갖고.
자, 오늘 정말 번개시장에서 어, 서명 행사 정말 성공적이었습니다. 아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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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전 세계 사람이 다 보는 거예요.
빨리 오세요.
자, 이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이리 오세요.
자, 우리 어, 시청자 여러분, 오늘 어, 옷 서명대를 설치하는 아침부터 지금까지 어, 이곳 라이프 아파트에 살고 계시는 우리 애국 할머니께서 음으로 양으로 오늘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아이고, 이래, 이래 머리도 못 제가.
어, 어머니 한 말씀 해주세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에 대해서 우리 대구 시민들 어, 참여를 부탁드리는 그런 말씀 한번 해주세요.
그래, 하고 싶은 얘기 하세요.
음, 어쨌든 몸 조심하시고 건강을, 첫째 건강을 지키셔야 되고요. 죄 없, 죄 지은 사람은 항상 자기가 죄를 받게 되고 죄 없는 사람은 언젠가 만민이 알게 될 테니까 어쨌든 부탁하는 거는 건강 지키는 거, 그 부탁이 밖에 더 할 거 없고요.
이리 오세요. 자, 이리 오세요.
네.
이리 오세요.
우리가 이렇게 참 모든 것을 잘 누리고 사는 거는 우리 박정희 대통령 덕에 이래 사는데, 그 어릴 때 밥상 들고 앉으면은 나라 걱정하고 앞으로 뭐를 해야 우리나라가 산다는 그거를 어릴 때부터 알게 모르게 머리에 인식이 돼가지고 그렇게 살라고 하는 사람을 이렇게 한 게 너무나 억울하니까 모든 국민들이 그렇게 아시고 아실 겁니다.
우리 이제 오늘은 우리 순금 씨가 한번 구호 한번 해보세요. 예.
그러니까 언제든지 어, 정의는 알려줄 것입니다. <laughs> 갑자기 하니까 말이 얽히고.
아니요, 아니, 아니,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어머니, 감, 예.
국민 여러분 감, 건강하시고 우리 모두 어, 무죄 석방하게 하고요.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
우리가 이 좌파들한테 휩쓸리면은 우리가 진짜 망하는 걸로 우리 후손들을, 우린 다 살아가지고 우리 후손들을 생각해서 모두 힘을 합쳐가지고 올바르게 살아갑시다. 어쨌든 우리는 어릴 때부터 좌파들한테 시달린 사람이기 때문에 모두 젊은 사람들이 정신을 바로 차려야 나라가 되는데, 안중근 의사 같은 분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그거를 생각하고 우리 열심히 나라를 위해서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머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오늘 하루 종일 정말 어, 아이, 뭐 이미 다 나오고 있는데 뭐.
티비 안 나오게 하세요. 아, 나오면 안 돼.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에이, 나오면 안 돼.
자, 우리 그러면
여러분들, 애국 여러분들, 지금 방금 말씀하신 여사님께서,
아이고, 이래가지고.
아, 여기 여기 저 그 한의원.
예, 우리들 배 아프고, 어, 구토, 설사, 뭐, 이런 데 비상시에 먹으라고 이렇게 약까지 오늘 개개인으로 이렇게 포장을 해갖고 주셨습니다.
아이고, 이런 거 이야기하면 안 돼.
예. 아, 정말로 고맙고, 우리가 아프면 안 된다고 이런 약까지 챙겨주셨거든요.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나 티비
<laughs> 안돼, 안돼, 안돼,
구호, 자, 구호 한번 하고.
나오면 안 된다.
고, 고, 고.
자, 승용 씨 구호 한번
자,
자, 자, 자, 오늘.
하세요.
박근혜 대통령 하마 무죄 석방 같이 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무죄 석방 끝나고 나마 정정당당 코리아 화이팅.
예, 예, 예.
자, 고비 박근혜 대통령 무죄
자, 야, 둘, 무장사,
무죄 석방
석방 정정당당 코리아
무장,
코리아 화이팅!
화이팅!
아, 이 티비 안 나오게 해요.
<laughs> 아, 아이고, 아니 이쁘게 나와, 이쁘게, 이쁘게,
아, 벌써 나오고 있다니까요.
아, 안 돼.
이쁘게 나와, 괜찮아.
저 앞에 가서 한번 보세요.
<laughs>
세개 돌아가지고 있는 거. 아니, 괜찮아요. 원장님 또 언제 하겠나? 오늘 집에 가서 하고 아들한테 번개시장 유튜브, 유튜브 번개시장 들어가서 가봐라 그래.
자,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우리 번개시장, 예, 어, 대구역 옆에 있는 번개시장, 어, 많이 좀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오늘 어, 겉에서만 보고 청가시장만 제가 한 번씩 가봤는데 오늘 정말 구석구석 다녀보니까 정말로 어, 번개시장이 이렇게 큰 시장인지 어, 저도 오늘 처음 새삼 알았습니다. 예, 어, 앞으로 많은 어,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번개시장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유튜브 아들 집에 아들이나 딸 있죠? 어, 유튜브 들어가서 번개시장 딸.
오늘 오늘 날짜로 번개시장.